네, 안녕하세요. 여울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는 음, 가구 강조하는 글씨 쓰고 조사, 다시 강조, 서술어 이렇게 이런 구도로 어, 강조하는 문장을 썼거든요. 근데 자, 이렇게 한 줄로 쓰는 경우는 이제 크게 가로로 쓰겠죠. 네, 캘리그라피는 일단은 글씨도 중요하고 그 글씨를 구성하는 어, 구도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번 시간부터는 어, 구도를 겸해서 어, 두 줄, 세 줄 써보고 세로로도 써보고, 단 흘림체가 아닌 정자체인데 여기에서 한두 받침 그리고 어, 자음이나 모음 한두 개는 흘림으로 갈 거예요. 즉 특히 니을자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글자가 이렇게 가죠. 근데 이거를 조금 더 판본체로 응용하면 이런 식이 되고, 그러니까 어, 두께를 변화 주는 거죠. 그리고 크기를 변화시켜서 음, 자리라고 쓴다면 이런 식으로 리을을 좀 강조하는 크기를 주기도 하고 이런 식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리을을 이런 식으로 흘림체로 쓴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자음 모음을 이렇게 흘림으로 쓴다거나 이런 게 한두 가지가 포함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런 식으로 두 줄을 구성하는 방법이요. 이제 수평선 구도가 되겠죠. 구도에는 여러 가지 구도가 있는데 구도를 따로 설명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 구도에 매이다가 보면 예쁜 글씨가 안 나와요. 물론 기본으로 이 구도를 다 익힌 다음에 변형을 해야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설명을 하면서 구도는 그때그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수평선 구도로 이 두 줄, 두 줄 쓰기를 할 건데, 자, 두 줄 쓰기를 할 때 주의할 게 뭐냐면요. 보통 하시면서 어, 지난번에 썼던 글을 예제로 한다면 오늘은 어제가 남긴, 이런 식으로 가운데 중심뿐만이 아니라 아래, 위까지 거의 다 맞춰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볼펜 글씨를 이렇게 쓰면 정말 예쁘죠. 근데 이건 볼펜 글씨가 아니라 붓글씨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두 줄로 맞춰서 쓰는 글씨를 남긴 최고의 선물이라, 최고의 선물이다도 역시 크기의 변화는 주지만 항상 이렇게 가운데하고 위, 아래까지 다 맞춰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자, 두 줄의 경우는 위에가 자유롭죠. 그리고 이 밑으로 오는 글씨는 밑이 자유롭죠. 이거를 응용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과 마지막 글씨들은 양쪽이 자유롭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다 뭐 길게 해버리면 조잡해 보이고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를 좀 더 한두 개만 똑같이 이렇게 하면은 양쪽이 좀 지저분하고 뭔가 언밸런스적인 느낌이죠. 근데 양쪽 위에서 하나, 오른쪽에서 하나, 왼쪽에서 하나 하면은 뭔가 대칭이 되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예요. 수평선 구조라고 해서 무조건 반듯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거기에서 얼마든지 응용이 가능하고 위아래가 음, 자유롭다면 마음껏 가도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오늘은 어, 똑같은 문구인데 가로로 길게 썼을 때하고 아래로 두 줄로 나눠서 썼을 때하고의 그 비교를 해 보시라고 오늘은 어, 예외적으로 지난번에 했던 문장을 그대로 두 줄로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복습을 먼저 할게요. 먼저 변화, 변화 주기는 음, 두께 변화가 먼저 일 번이 두께 변화죠. 그리고 길이 변화, 그리고 크기 변화, 모양 변화, 그리고 위치 변화가 있죠. 자, 이 다섯 가지만 응용을 하면 나만의 글씨는 만들어져요. 즉, 음, 소망이라는 보통 글씨를 판본체로 하죠. 판본체가 보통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 배우는 기본 글씨니까 네모 안에 한 글자를 채우는 거. 자, 이거를 가지고 두께 변화를 준다면 벌써 두께 변화가 들어갔죠. 두께 변화를 준다면 하나는 굵게 하나는 얇게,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곳에 어떤 두께를 조절, 변화를 해주는 거. 한 이렇게 자음에서도 할 수 있고 한 획에서도 두께를 달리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자, 길이 변화는 벌써 여기서 왔죠. 이게 정상적인 글씨라고 한다면 같은 자음에서도 세로를 길게 쓸 수 있고 가로를 길게 쓸 수 있죠. 그런데 이것만 하면 안 되니까 이것과 앞에 글자랑 어우러져야겠죠. 그래서 그 어우러짐은 이 중심을 맞춰주는 거. 자, 그러면 세로 중심 두 줄로 썼을 때, 자, 이게 이제 두께에 관련된 거, 길이에 관련된 거, 크기는 당연히 그냥 한 글자가 더 클 수 있고 작을 수 있는 거, 모양은 이런 모양이, 모양 변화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거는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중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가로 중심. 자, 가로로 글을 쓸 때는 가로 중심이 맞아야 돼요. 그러면 세로가 간다면 당연히 세로 중심이 맞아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보통 어, 이 직사각형 구도, 삼각형 구도, 마름모꼴 구도 이렇게는 안 하죠. 마름모꼴 이렇게 그 다음에 약간 옆으로 기울어진, 너무 기울어졌네요. 보통 이렇게 기울어지죠. 그래서 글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 점점 옆으로 가게. 자, 이런 식으로 많은 구도가 있는데 이거의 중-, 이런 구도 잡기의 중심이 뭐냐면요, 세로 중심이에요. 자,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 이런 식의 중심이 잡혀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물론 가로도 중요하지만 세로 중심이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모든 것에서. 그래서 이 중심이 틀어지면 글씨가 왠지 어설퍼 보여요. 그래서 세로로 쓸 때도 이 글씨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세로로 쓰잖아요. 역시 이쪽이나 이쪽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 가운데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두 줄을 쓸 때, 두 줄로 수평선 고도로 쓸 때에 어, 주의해야 될 점만 알려드릴게요. 자, 위에가 첫 번째 오는 글씨는 위에가 자유로워요. 양쪽이 자유롭죠. 그러면 자, 판본체 응용이 아니라 그냥 내가 자유롭게 쓰는 것이에요. 오늘은 위에가 자유롭다고 그랬죠? 가도 돼요. 물론 이게 많아지면 복잡해져요. 그리고 크기 변화도 줘야겠죠. 자, 이렇게 했어요. 그, 그 다음에 최고의 선물이다. 그러면 어, 두 줄이니까 여기서 보통 분들은 여기서 시작을 해요. 근데 그럴, 꼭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늘을 크게 써서 아래로 내려왔죠. 그럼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만큼이 아니라 이 비, 빈 공간을 조금씩 채워주는 거. 더군다나 이제 보통 여, 일부러 여기하고 여기 양쪽에만 좀 크게 썼는데 이 가운데 두 줄이니까 여기가 최고의 선물입니다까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맞춰서 쓰는 거예요. 이 빈자리에다 쓰는 거죠. 그러면 그리고 아래가 비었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이만큼 갔으니까 여기에서 길이 변화를 주면 좋겠죠. 그러면 어딘지 모르게 조금 더 음, 능숙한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적게 쓰되 가운데 중심을 맞춰주고, 더 적게 쓰되 가운데에다 쓰고, 그리고 여기에 선물은 좀 더 크게 써도 되겠죠. 그리고 밑에는 자유롭다고 그랬어요. 자, 밑으로 아무리 내려가도 밑에 걸칠 게 없으니까 마음껏 써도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역시 여기도 중심을 맞춰줘요. 물론 제가 평상시 같으면 여기 빈자리가 어색하다고 할 건데 이 정도의 빈자리는 상관없죠. 그리고 여기 빈자리가 싫다면 입니다를 여기에다가 올려서 조금 더 크게 써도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두 줄을 쓸 때 주의할 거는 일단은 이 줄의 중심을 맞춰줄 것, 그리고 세로 중심도 어느 정도 맞았으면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위아래가 자유로우니까 마음껏 크게 써도 된다는 거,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그리고 쓰다가 보면 여기가 들쭉날쭉하지만 굳이 맞출 필요도 없고, 이런 식으로 약간의 공간 조절이 어색하지 않게 채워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글씨체를 약간 길이 변화, 두께 변화, 모양 변화, 크기 변화, 위치 변화 맞춰가면서 나만의 글씨, 나만의 구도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꼭 어, 필기체를 되게 선호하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근데 정말로 다 필기체로 쓰려면 어려우니까 이런 어, 한두 획만 어, 흘렸어도 조금 더 달라 보이죠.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뭐 이런 구도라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 약간의 어, 그림이 좀 들어가면 어, 캘리그라피가 되겠죠. 어렵지는 않습니다. 단 어, 나만의 글씨 만드는 건 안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그만큼 많이 연습하고 익히도록 따라 써보고 그걸 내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이거는 이제 예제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다시 똑같은 문장을 나만의 글씨체로 만들어서 어, 예쁜 글씨를 써봐야겠죠. 아까는 그냥 날림으로 썼고요. 이번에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아까보다는 최하고 선물을 최고하고 선물을 좀 더 크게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도 위에 공간도 활용하고 오른쪽에 왼쪽에 남은 공간도 활용하고 아래 남은 것도 남은 공간도 활용해서 이렇게 두 줄 글씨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음, 이거하고 똑같은 글씨가 아니라 나만의 글씨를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예쁜 글씨, 저도 이제 이거를 쓰기 위해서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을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도 연, 많은 연습, 그 다음에 내가 생각하는 어, 글씨의 구도, 나를 어떤 규정에, 규칙에, 남들 하는 거에 매이지 말고 그 틀을 깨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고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역량껏 해서 계속 계속 어, 다음 강의 올라올 때까지 열심히 하다가 보면 금방 저보다 더 좋은 글씨, 예쁜 글씨, 예쁜 글씨 쓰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여울입니다.